미니굴삭기 3.5톤 히타치 3호입니다. 지금 미니급에서 지금 이 지역에서는 지금 처음으로 지금 달고 있어요. 한번 어떻게 잘 되는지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눌러야 돼? 자, 지금 라인을 스윙붐에다 붐스윙에서 지금 회전 라인을 했는데 지금 스위치가 어디 있는지 제가 찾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쪽에 있는 똑딱이 버튼 같아요. 한번 올려보고 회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붐스윙 페달을 좌우로 돌려주면은 이렇게 회전이 되고 있습니다. 자, 풀악셀 한번 해볼게요. 뭐 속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무게감은 약간 좀 무겁긴 무거운데 적응하면 될 것 같아요. 제 장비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회전 링크를 하다 보니까 이게 기존에 썼던 집게가 길이가 짧아졌어요. 이거는 다시 보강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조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쓰는데 약간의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직 이게 회전체다 보니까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움직이려고 하면은 약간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대한에서 만든 그 회전 링크인데 미니급 회전 링크예요. 근데 좀 스위치를 왜 조금 여기 예비 스위치 달 수 있는 데가 여기 예비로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안 보이는 곳에다 놓은 게 약간 흠이네요. 이런 버튼을 구해가지고 좀 이렇게 달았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에서 에라네요. 여기가. 여기를 마음에 안 드네. 물론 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런 버튼류를 구해가지고 여기 지금 배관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 그 여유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 달아줬으면 진짜 깔끔하고 괜찮았을 텐데 진짜 아쉽네요. 이게 100번 잘해봐야 한 번 실수하면 찍힙니다 이게. 자, 시동을 한번 켜고 보시면은 대한에서 강조한 이거 안전핀 이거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전핀이 작동을 하고 이렇게 하면 해제를 하는 구조네요. 다음에 제일 잘 맞는 거 핀.
뭐 이것도 나름 괜찮게 만들었어요. 네. 배관 라인도, 네, 깔끔하게, 배관 라인도 깔끔하게 됐는데, 실내에 있는 버튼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요. 나머지는 일단 외관상이나 기능적인 면에서는 일단은 괜찮은데, 일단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미니급이 이제 생소하다 보니까 이게 아직 많이 사용하지 않는 그 제품이다 보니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사용하면서 지금 뭐 문제점이나 뭐 이상이 발견됐을 때 한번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